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이 너 100세에 낳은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한 것이다. 그 성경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장작과 그만 태울 장작과 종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갔다. 모리아산으로 갔는데 갔다 기도하고, 그런데 종들 보고 너는 여기에 있어라. 그것은 보화를 발견하고 숨겨둔 것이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종들이 얼마나 아브라함에 충성했어요. 자기 아들을 칼로 찍어서 죽이려고 그러면은 결사적으로 그걸 못하던 것을 말릴 것이다. 그걸 미리 알고 보화를 숨겨두고 막기 위해서 너들 여기 있으라. 장작을 치고 그 이삭이 모리아산을 올라가는데, 아버지, 공안 이렇게 제물을 태울 장작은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너를 죽여서 제물로 드린다 그러면 또 장작을 버리고 도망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했나니라. 보화를 발견 숨겨둔 것이다. 그래서 칼을 가지고 그만 그 이삭을 찌르려 할 때에 아주 그것은 보화를 산 것이다 하셨습니다. 아서라. 그래서 하나님이 이삭 대신 그만 제물을 준비해서 제물을 찌려서 모리아산에 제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된 줄 믿으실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후손 중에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다 하겠습니다. 다윗이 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어떻게 샀는가? 다윗은 사울왕의 충신이요 사울이다. 그래요. 그런데 그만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천천히요, 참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국민들이 다 그만 다윗을 이렇게 칭찬하는 거야. 사울왕의 시기 질투가 나서 어떻게 하면은 저놈을 죽일까 이렇게 해서 아주 다윗을 죽이려고 허심탄탐 노력을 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왕의 난을 칼을 피해서 동굴 속에 숨어 있는데 거기에 사울왕이 들어왔네. 들어와서 사울왕의 부하들이, 참 다윗의 부하들이 이렇게 왕을 죽이려는 저 사울왕이 들었습니다. 단칼에 죽였습니다. 아사라, 여호와의 기름 받은 자를 내가 어떻게 해시느냐. 그래서 죽이지 않고 그 놓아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만 끝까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내가 죽어도 그런 짓을 않겠다. 이렇게 다윗을 살리지 모르고 말미암아 다윗은 아주 밭에 감추어 있는 보화를 사서 이스라엘 왕 중에 최고의 왕이 되고 성경에 기록되는 이런 축복을 받은 줄을 위해서 다니엘의 항상 다니엘이 감추인 보화를 샀다. 그건 다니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소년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는데 내가 뜻을 정하여 내가 이방 나라에 왔지만은 절대로 나는 하나님의 주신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이 그만 다니엘과 함께해서 점점 높아져서 다니엘의 그 새 왕조를 섬기는 아주 훌륭한 총리가 된다. 그런데 총리들이 공안 이렇게 다니엘이 왕의 총애를 받으니까 모함을 해서 공안 이렇게 공안 하나님 왕의 다른 데 기도하는 자는 아주 사자굴에 집어넣겠다. 이렇게 모함을 해서 어인을 받았다. 도장을 받았어. 그래도 이 다니엘은 그런 것에 조금씩도 무서워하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향 창문을 열린 세 번씩 기도했다. 아주 이 밭에 감추인 절대 뺏기지 않고 사기 위해서. 그래서 강한 다니엘이 지금 맨 총리들의 모함을 받아서 사자굴에 100% 들어갔게 됐다. 그래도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한 열린 창문을 향해서 세 번씩 하루에 기도했다. 내가 강한 세 총리 뭐 다 내가 그걸 차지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강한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버릴 수는 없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니까 사자굴에 들어갔다. 사자굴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사자굴에 있는 사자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아주 사자를 탈로서 보아서 잠을 잘 자게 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이 혹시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의 하나님이 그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보였다. 그래서 새벽에 가서 다니엘아 하니까 예 하고 나왔다 그런 말. 그래서 아주 그 왕이 다니엘을 모함하던 그 총리와 그 가족까지 전체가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절멸시켰다. 그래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는 온갖 다니엘을 죽이려는 거로 꽉 차 있었는데 믿음으로 공한 천국의 보화를 사서 사자굴에 들어가니까 아주 천상천하의 어떤 것도 다니엘을 해칠 수가 없고 다니엘을 보아서 새 왕주를 섬기는 영광스러운 자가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이러한 믿음을 지킨다는 게 어렵습니다. 믿음을 지키면은 마귀가 달려들어서 아주 여러 가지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그래도 그런데 조금씩도 힘들지 않고 믿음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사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뤄서 복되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라. 여기 우리 성도들은 전체가 앞으로 복을 받을 사람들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 여러분을 인도하는 목사가 복을 받았어요. 나는 상상도 못하는 복을 받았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아버지가 되시니까 아버지 모든 소유는 내 것이니까 나는 무슨 뭐 재벌 100대를 가진 사람보다도 나는 하나 부럽지 않게 나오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부자가 된 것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줄 믿으시길 바라. 우리는 아주 밭에 감추인 자기를 부인하고 보화를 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만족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함같이 우리 죄를 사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